디패GO 진심으로 이쁘쥬? 김희선, 당신의 막춤. 그녀가 말했쥬. 진심으로 다 이쁘셔유. 어디 미모뿐인가유? 머리에서 발끝까지. 그녀는 김희선, 아니 와진입니다. 지금 브라운관은 김희선 시대입니다. 주초에는 섬마을 김희선으로, 주말에는 재벌가 와진으로 활약 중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품위녀를 만날 시간입니다. 현모양처 재벌가 며느리로 빙의, 아직은 품위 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 언제 발톱을 드러낼진 모릅니다. 각설하고 품위녀 사회를 미리 만납니다. 이번 회의 하이라이트는 시아버지를 향한 품위 있는 애교. 디페고가 디비를 뒤졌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품위녀는 사전 제작 드라마입니다. 이날 촬영은 지난해 십일월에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피, 핫팩. 혹시 본방을 놓쳤다면? 그것도 문제없습니다. 네 줄 요약 나갑니다. 일. 우아한 우아진에게 복자가 나타납니다. 이. 복자는 시아버지를 탐내고 삼. 우아진은 그런 시아버지를 노립니다. 사. 그래서 집안은 풍비박산될 예정. 자, 본격적으로 밀착 취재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전개 오묘합니다. 우아한 김희선의 난해한 의상이라. 그것도 영하의 날씨에 말입니다. 피처링 핫팩.
사실 김희선은 뒷목 잡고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박복자의 작업에 약간 불이 난 상태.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김희선은 시아버지 안태동의 마음을 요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의 일흔두 번째 생일 파티에서 우아한 애교와 품위 있는 하트를 터뜨립니다. 아버님, 사랑해요. 저 현란한 무릎? 흥희선 등장입니다. 그녀의 선곡은 당신의 의미. 전혀 뻣뻣하지 않죠? 우아한 웨이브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원래 대본상에는 재즈를 불러야 합니다. 하지만 김희선이 트로트를 고집했죠. 시아버님의 취향을 저격해야 한다며. 알고 보니 최애곡이더군요. 김희선의 진짜 품위는 촬영이 끝난 뒤에 시작됐습니다. 드라마 생일일 뿐인데 작은 선물을 준비했더군요. 그녀의 깜짝 이벤트, 김용건은 고마워, 며느리. 촬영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김희선은 삼 회까지 우아했습니다. 품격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김희선의 품위 있는 싸움은 토요일 밤 열한 시 앤드 제이티비씨.